일반적인 페인트 앱, 이미지 앱에서 만든 자막이나 그림을 프리미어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프리미어 현재 화면 캡처는 Ctrl Shift E. 자막 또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포토샵이나 페인트 앱, 페인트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포토샵이 있죠. 포토샵의 경우 프리미어로 불러오기가 굉장히 쉬워요. 포토샵 저장 파일인 PSD 파일을 프리미어로 그냥 가지고 오면 됩니다. 포토샵 PSD 파일을 프리미어로 불러왔죠. 게다가 프리미어에 포토샵 파일을 불러들여 온 후에 포토샵 파일을 수정할 경우 포토샵 수정 사항이 바로 프리미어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포토샵이랑 프리미어랑 같이 사용하면 굉장히 작업 효율이 상승되죠. 다른 페인트 프로그램이나 이미지 앱을 이용해서 자막이나 그림을 만들었다면은 PNG 파일이나 TAGA 파일로 출력해서 프리미어에 가져와야 됩니다. 포토샵에서 배경이 투명한 PNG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은 상단 메뉴바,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파일 형식 PNG. PNG 파일 또는 TAGA 파일은 이미지의 투명한 부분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PNG 파일에 알파 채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배경이 투명합니다. 만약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PNG 항목이 없다면 파일, 내보내기, 내보내기 형식. 내보내기 형식 창에서 PNG 파일로 출력을 할 수 있어요. 투명도 체크를 확인하고.